백두야, 동생한테 양보해 준 거야? 왜 이렇게 착해? 천사야? 백두 뭐 잡아당기면 안 돼? 아, 백두 아이고 착하다. 백두 착하다. 고마워.
사고 치고 있네. 백두 먹고 싶은데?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괜찮아요.
백두야, 백두. 응? 이거 무서워? 백두. 야, 그러니까 너도 화내지 마.
백두야, 너랑 똑같은데? <laughs> 아무렇지 않네. 자, 먹어. 아이고 착하다. 싸웠어.